안녕하세요. 튜니스트입니다. 오늘 벤틀리 벤테이가 육 점 영 더블유 십이 가변 배기 머플러 튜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벤틀리 벤테이가 육 점 영 더블유 십이 차량은 육 점 영 더블유 십이 twin 터보 엔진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벤틀리 벤테이가 차량은 육백이십육 마력 구십일 토크의 슈퍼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출력이 대단한 이유는 배기량과 twin 터보 엔진이기 때문입니다. 터보는 배기가스로 회전해 압축 공기를 엔진으로 과급을 해 높은 출력과 연비를 만드는 고성능 엔진 시스템입니다. 터보 엔진은 배기 효율이 매우 중요합니다. 튜니스트에서 가변 배기 배기 튜닝을 하면 배기 효율 상승과 배기음 상승으로 다이나믹한 튜닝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벤틀리 벤테이가 육 점 영 더블유 십이 차량은 순정 배기음이 매우 조용한 차량입니다. 조금은 심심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튜니스트에서 차량에 딱 맞는 맞춤형 머플러 튜닝 작업을 진행을 하면 최고의 퍼포먼스 머플러 튜닝 효과와 머플러 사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터보 차량은 배기 저항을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전용 배기 라인과 전용 소음기를 사용을 해 작업을 해야 차량에 딱 맞는 배기 효율, 배기 압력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튜니스트는 벤테이가 전용 소음기와 전용 배기 라인을 제작해 사용을 하고 커스텀 작업으로 차량에 맞는 맞춤형 머플러 튜닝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벤테이가 가변 배기 머플러 튜닝 작업을 하면 배기 저항을 최소로 해 터보가 더 빨리 회전할 수 있는 엔진 환경을 만들어 압축 공기를 엔진으로 더 빨리 많이 과급을 해 높은 출력 상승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전용 소음기는 차량에 딱 맞는 배기음 세팅을 할 수 있어 가장 듣기 좋은 머플러 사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부밍음과 같은 튜닝 부작용을 방지해 배기음으로 인한 불편을 줄일 수 있습니다. 최고급 차량은 고성능 머플러 튜닝을 해야 합니다. 이런 고성능 머플러 튜닝을 하려면 튜니스트에서 하셔야 합니다. 이십 년 경력의 튜닝 경험과 기술력으로 차량에 최적화된 머플러 튜닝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중복 투자 없는 머플러 튜닝, 지금 튜니스트에서 상담하세요. 가변 배기는 두 가지 배기음이 나오게 됩니다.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